패스 패스. 4070? 르르땅 애교시 애눌 해주거나 M42 유선 마우스를 주거나 바멜로 탱키 적축을 증정해준다.
우리 이모보다 물건값을 잘 깎는 주이모.
왼쪽 시프트가 가끔씩 안 된다. <laughs> 96만원? 아, 근데 비싸다. 110만원짜리인데 96만원 너무 짜다. 너무 짜다. 에이. 안녕하세요. 글카 올리신 거 봤는데 96 너무 비싼 거 같아요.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. 얼마 생각 중이신가요? 30만 원이요. <laughs> 어떻게 안 될까요?
판매자님 제가 살게요.
어떻게 안 될까요? 어떻게 안 될까요? 차단했나?
양심 깎아놨어.
차단했나? <laughs> 안 될까요? 30만 원. <laughs> 아, 직거래요. 테러블 직원분이 가도 될까요?
주폭스 낚시질 미쳤다.
제가 소속사가 있어서 직거래는 좀 그래요. 직거래는 좀 그래요. <laughs> OTL OTL 수고. 아, 근데 96 생각 중이라고 적으신 거면 96,000원 아니에요? 더치트 조회해봤는데 <laughs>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이거 제 친구 아이디예요.
안 산다. 너 잘 먹고 잘 사. 에이. <laughs> 지성 농담. 신고하지 말아주세요. 죄송해요. <laughs> 다 연기죠. 당연히 이 중고 빌런들 따라하는 거죠. <laughs> 중고 빌런 따라하는 거죠.